안녕하십니까, 무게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덴티움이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덴티움은 이런 작은 돛단배 형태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상방으로 이렇게 주가가 결정이 됐죠. 돛단배 끝에서는 삼각수렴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거든요. 이게 위로든 아래로든 이렇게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데 덴티움의 경우에는 위로 방향성이 결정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주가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갔다가 눌리는 게 정상인데 여기에 눌렸죠. 돛단배 상단에서 눌리면은 다시 이렇게 가는 N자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N자 패턴이 나왔고 다시 상승하는 흐름이 보이네요. 일단 이 종목은 여기 작은 공구리가 생겼습니다. 이 공구리를 깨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여기를 깨면은 주가가 더 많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깨는지 보거나 아니면 여기서 먼저 잡은 다음에 여기를 깨는지 봐야겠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기준봉이 하나가 있는데 이 기준봉의 시가를 깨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잡는다면 여기를 손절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한번 반등이 나왔죠? 주가도 지금 좀 식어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들어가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거래량도 별로 없어요. 좀 조용한 편이네요. 그리고 최근 주가가 노란 색깔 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봉을 보면은 주봉상에서는 이게 기준봉이 되기 때문에 지금 기준봉의 중간값을 깨지 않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는 주봉상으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리를 뚫는다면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상승 후에 눌림이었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할 것 같거든요.
차트만 본다면 조정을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뚫고 올라갈 수 있겠죠? 예, 그럼 이것으로 덴티움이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